중국 그 고전학 특강이라는 제목으로 잡아봤습니다. 그 이 고전학 특강에서는 그 출토 문헌과의 비교를 통해서인데, 제가 여기 어, 여러분들 아마 이 강의 자료를 다 받아 보셨을 텐데요. 잠깐 그 강의 자료의 내용들을 잠깐만 소개해 드리면, 자, 여기 이제 어, 요거는 이제 설문해자에 이제 관련된 내용이고요. 잠깐 소개한 거고, 그리고 넘어가서 이제 먼저 갑골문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 출토문은 어 먼저 이렇게 저 앞에다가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원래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전래문에 나온 내용들과 이게 중복되는 내용들이 있으면 서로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강의 이제 그 자료를 짰는데요. 이제 시기적인 순서로 봤을 때 갑골문이라는 그 이러한 출토 자료가 나온 게 시기적으로 봤을 땐 중국 상나라, 우리는 일반적으로 은나라라고 합니다. 은나라 시기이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좀 빠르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앞에다 잡아뒀고요. 그리고서 바로 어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사진이 이게 바로 이제 갑골문 사진입니다. 우리 이제 갑골문을 전공하는 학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어 이제 사진인데, 이게 그나마도 갑골문 출토된 자료 중에 문물 중에서 그나마도 이게 좀 완정된, 여기 보면은 약간의 그 파손된 거 말고는 거의 완전된, 어, 완정된 사-, 어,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사진이 어, 잘 나왔는데 아쉽게도 이거를 좀 확대를 하다 보니까 사진 화질이 조금 떨어, 떨어지네요. 자, 이제 갑골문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게 이제 청동기 어, 명문과 관련된 겁니다. 청동기는 자, 여기 사-, 이제 사진 보시면 이게 이제 그 구리로 만든 그릇입니다. 옛날에 어, 이 청동기는 대체로 어, 지금으로 보면은 어, 대략 어, 삼천오백 년 전부터, 그러니까 은나라 시대, 상나라 시대 말기부터 이렇게 청동기 기물을 만들면서 이, 여기 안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글자들을 만들었습니다. 요걸 갖고서 우리는 청동기 명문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이제 제가 이, 이 부분을 소개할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이 사진도 조금, 어, 좀 화질이 좀 많이 떨어지네요. 어, 이, 이게 지금 방금 앞에 그 청동기 기물에 있는 이 명문들을 탁본한 사진인데, 나중에 제가 조금 더 좋은 화질로 바꿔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것, 이 명문, 청동기 명문은 어, 우리가 뭐 쉽게 생각하듯이 우리가 도장을 파듯이 뭐 후대에 이제 먼저 기물을 만들고 나중에 뭐 칼 같은 그런 도구를 사용해서 명문을 만든 게 아니라 이 기물을 만들 때 그 진흙이라는 어, 진흙에다가 그 모형에다가 먼저 이렇게 글자를 먼저 만들어 놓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고서 이제 이 기물을 만들 때 청동 용액을 붓고 나서 이것을 냉각을 시키면 이렇게 청동기 기물 안에 이렇게 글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갖고서 우리는 어, 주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중국 그 청동기 명문의 하나의 큰 특징이, 초기의 큰 특징이 바로 이렇게 청동기 명문은 청동기 기물을 만들 때 동시에 그 모형에다가 청동기 명문을 이렇게 미리 글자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칼로 새긴 거하고 조금 다르게, 칼로 새기면은 처음에 시작 부분하고 그 다음에 끝 부분이 조금 날카롭게 이제 표현이 될 텐데, 이거는 둥글둥글한 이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다 그대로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이제 얘기할 거고요. 자, 시기적으로는 요게 이제 청동기 명문인데, 금방 말씀드렸듯이 청동기 명문이 어, 출현한 것은 이제 상나라 말기지만 실질적으로 청동기 명문이 어, 크게 유행하고 전성기를 맞은 것은 바로 어, 중국 그 서주 시대입니다. 주나라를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 두 시기로 나눕니다. 첫 번째가 이제 서주 시기입니다. 주나라 이제 먼저 시기고요. 그 다음에 주나라 후기 시대를 우리는 동주 시대라고 하는데, 그 동주 시대는 우리가 어, 여러분들께서 익히 알다시피 바로 춘추 시대와 전국 시대를 합쳐서 동주 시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 청동기 명문이 특히 전성기를 맞고 그 다음에 그 기물 안에 글자를 많이 새겼던 것들은 주로 어, 서주 시대의 청동기에 많이 나타납니다. 자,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이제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몇 글자가 안 됩니다. 여기 제가 써놨죠. 이제 사행 삼십이 자라고 그럽니다. 그렇지만 몇 글자 안 되는 글자 속에 중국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